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XY Company 네, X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떤 걸 해볼 거냐, 네, Home and Home, 네, 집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. 오늘 여기 보시면은 제가 모델 한 분 섭외를 해왔는데, 어, 이분 머리 색깔 지금 보이시죠? 네, 검은색입니다. 완전. 네, 그쵸? 완전 우리 동양인 모발의 검은색 모발이죠. 이분을 한번 오늘 염색을 한번 도와드릴 거예요. 음, 요즘에 집에서 뭐 셀프 염색도 되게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쵸? 요즘 미용실 뭐 가서 막 아니면 서비스를 받고 싶어요. 이건 이제 그 사람마다 자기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는데, 제가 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블랙 모발에 어, 탈색을 해서 어떤 색을 이제 입힐까, 그런 컨텐츠를 오늘 해볼까요? 그럼 지금부터 그러면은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자, 요렇게 빨간색 레드 느낌의 염색이 완성이 됐어요. 여기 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결과물이 아까 전에 이제 블랙에서 이제 빨강으로 바뀌었죠. 예, 여기 레벨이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뭐 팔 레벨 정도 될 거예요. 이 정도면. 근데 이 염색은 보통 뭐 매트 브라운, 뭐 애쉬 브라운 여러 가지 의미로 미용실에서 많이 매뉴얼돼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냥 간단하게 빨강, 네, 레드, 레드 염색. 근데 오늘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일 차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Home and Home 컨텐츠, 예? 염색, 염색을 집에서 한번 해보는 걸로 했는데요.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탈색을 같이 해서 이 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, 탈색을 같이 해서 정말로 빨강을 어디까지 뺄 수 있을까라는 컨텐츠를 한번 여러분들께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. 저희 오늘 이 영상이 재밌고 좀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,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음 재밌는 컨텐츠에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